과학기술연합대학원대학교 UST가 학생들이 자유롭게 연구할 수 있는 Young Scientist, 이른바 젊은 과학자 양성 사업을 도입했습니다. 학생이 주도하는 사업으로 결과보다는 수행 과정 등을 중요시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고세균은 단세포로 되어 있는 미생물의 한 종류입니다. 원핵생물, 진핵생물에 속하지 않는 제3의 생물로 최근 비타민을 만드는 기능이 학계에 보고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착안해 UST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스쿨 천성준 학생이 고세균이 적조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에 나섰습니다. 이 연구는 UST가 올해 처음 도입한 Young Scientist 양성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연구 주제를 이제 작성하고 계획을 짜봄으로써 이제 앞으로 연구를 어떻게 수행해야 될지에 대한 도움이 많이 됐고요.
UST가 시작한 이번 사업에는 모두 69건이 신청돼 이 중 17건이 선정됐고 연간 3천에서 5천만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차세대 에너지, 즉 신재생 에너지 개발을 위한 모듈, 소재, 소자 개발을 이제 기계학습법을 적용해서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학생들은 연구 결과에 대한 부담 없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다양한 연구를 시도함으로써 예비 과학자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학생들이 생각했던 아이디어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껏 연구하고 도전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기회를 줘가지고 잠재력을 발굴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미래의 사회에 어떻게 적용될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4차 혁명의 시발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UST가 처음 시도한 예비 과학자 양성 사업이 학생들의 아이디어 발굴과 과학자로서 자질과 역량을 키우는 주춧돌이 되고 있습니다. YTN 이정호입니다.